오늘은 7월 19일 월요일이고요. 이번 주 일요일 날 또 바디프로필 촬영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 몸 상태가 보시다시피 쓰레기예요. 지방이 너무 많아요 지금. 그래서 남은 6일 동안 급하게 빼보려고 합니다. 일주일 만에 바디프로필 찍기 시작합니다.
Somewhere on the scene. It got a little longer, so it seems. I burned out, so to speak.
현재 시각 6시 반이고요. 내일 아침 7시에 공복 유산소를 할 거예요. 그래서 지금 달리기 하러 갑니다. 달리고 올게요.
But I came back. Still a little light in the light.
지금 5km 정도 뛰었는데 날씨가 미쳤어요. 너무 힘듭니다. 지금 같은 날씨에 7시도 뛰기는 늦은 시간 같습니다. 공복 유산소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너무 힘드네요. 이제 밥 먹고 지금 오전에 수업이 있어서 빨리 씻고 수업하러 가봐야 됩니다. 조금 이따가 밥 먹는 거 어떻게 먹는지 보여드릴게요. 네, 이제 아침 먹습니다. 아침은 요거 닭가슴살 볶음밥 먹을 거예요.
Sometimes
일주일간 운동은 빠른 열량 소모를 위해 프리 웨이트를 기반으로 한 전신 운동으로 진행했습니다. 다이어트를 진행하면서 무릎 부상으로 인해 하체 운동을 못하는 게 많이 아쉬웠지만 상체 위주의 전신 운동으로 최대한 운동량을 뽑아냈습니다. 이 방법으로 체중을 감량하는 데 확실한 효과를 느꼈는데요. 하지만 뒤늦게 실패한 플랜이었다는 걸 알아차립니다. 그 이유는 영상 뒤에 차차 이야기하겠습니다. 자, 점심 먹습니다. 점심은 닭가슴살 200g 먹겠습니다. 점심이랑 저녁은 무탄으로 식단 구성해서 먹을 거예요. 그래서 닭가슴살 200g만 먹도록 하겠습니다.
퇴근하고 왔습니다. 바로 유산소 하러 나갈 거예요. 탄수화물을 안 먹었더니 벌써 힘이 쭉 빠지는 느낌입니다. 그래도 일주일이니까 꾹 참고 이겨내겠습니다. 자, 그럼 유산소 하러 가볼게요.
I'm moving along from somebody wrong. So go ahead, tell me all the ways you miss it. How you want me
유산소 6km 뛰고 왔습니다. 대회 준비하면서 다친 무릎이 아직 아파서 그렇게 많이 뛰진 못했어요. 앞으로 바디 프로필까지 남은 날들도 이렇게 아침 저녁으로 뛰어줄 건데요. 제가 이렇게 계속 뛸 수 있는 비결은 바로 전후 스트레칭과 아이싱입니다. 달리기 후에 열이 오른 관절을 아이싱으로 차게 해줌으로써 염증 억제와 피로 회복에 도움을 주는데요. 달리기 후 이런 관리들이 저를 매일 달릴 수 있게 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저녁 먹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녁 먹겠습니다.
better, I'm a go-getter, and I got me on my time. Chasing a ghost who don't try. I'm top of the shelf, but you helped yourself to somebody else. It's too late.
하루 만에 생각보다 많이 빠졌어요. 이 정도면 바디 프로필 꽤 괜찮게 찍을 것 같습니다. 다이어트 2일차 공복 유산소 하러 갔다 오겠습니다. 자, 유산소 마치고 왔고요. 이제 아침 먹습니다. 아침 메뉴는 이렇게 먹겠습니다. 아침은 좀 든든하게 먹을 거예요. 이따 점심 저녁에 탄수화물을 안 먹기 때문에 아침은 이렇게 든든하게 먹겠습니다.
Try to play a game, but you don't play for keeps.
전신운동 2일차입니다. 밀리터리 프레스와 데드리프트를 compound 세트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운동은 빠른 체지방 감소를 위해 20에서 30개씩 고반복 2주의 운동을 해줬고요. 세트 수도 5세트 이상, 보통 7, 8세트씩 가져갔습니다. 어제 얻은 근육통이 아직 가시질 않아서 몸이 많이 피로하고 집중도도 떨어집니다. 벌써 이걸 일주일 동안 해낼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해낼 수 있을까요? 운동 마치고 집에 왔는데요. 너무 배가 고플 때는 견과류를 먹습니다. 조금씩 아껴 먹어요. 이거는 5칼로리짜리 곤약 젤리요. 너무 배가 고프니까 계속 이런 간식을 찾게 돼요. 먹으면은 조금 허기가 가십니다. 점심 먹습니다. 오늘 점심도 탄수화물 없이 이렇게 먹을 거예요. 퇴근하고 와서 저녁 먹습니다. 저녁 메뉴는요, 닭볶음탕 300g입니다. 뼈 빼면 살코기는 뭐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이거 먹고 유산소 한 번 더 뛰러 갈 거예요.
Cheese and champagne. What a wonderful morning. Never mind She declined to the first date. It was only on my birthday.
유산소 마치고 왔습니다. 집에 왔는데 수박이 있네요. 참아보려고 했는데 이건 못 참겠습니다. 이거 먹으면 내일 체중은 그렇게 많이 안 빠져 있겠지만 지금은 먹어야겠어요.
Having a good day, having a real good morning. Real good morning.
자, 아침 먹습니다. 오늘은 늦게 일어나가지고 공복유산소는 못할 것 같고 이거 아침 먹고 유산소 운동 그냥 하러 갈게요. 그리고 이틀 내내 달렸더니 종아리가 조금 아파서 제가 이렇게 계속 뛸 수 있는 비결은 바로 아침에 사이클로 대체하려고 합니다. 오늘 아침 메뉴입니다. 아침은 조금 든든하게 먹어줘서 일상생활에 지장이 없게끔 다이어트를 하려고 합니다.
Just having a good day, having a good day, having a real good morning. I'm just having a good day, having a good day, having a real good morning.
자, 이제 운동하려고 하는데요. 힘이 너무 없어서 요거 프로틴 한 잔 하고 운동 들어가려고 합니다. 이게 살은 찌겠지만 먹고 운동에 더 집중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자, 짠! 전신운동 3일차입니다. 3일차 운동이 사실상 거의 마지막이었어요. 4일차부턴 몸의 반동이 심해서 거의 웨이트를 못합니다. 제 계획은 실패했어요. 웨이트 2시간 마치고 왔습니다. 이제 또 달리기 하러 가야 돼요. 삶의 질이 갑자기 확 떨어져 버렸습니다. 너무 피폐해요. 그럼 달리러 가보겠습니다.
Spinning around you, I wanna taste the clouds, dance with the moon. I take a trip around your body, boy, I love the way you got me. Starry-eyed, got me starry-eyed, losing all my focus. Control it, you know your lips are golden, baby, get me high. Touching me like lightning, yeah, keeping it exciting, you know
오늘도 늦잠을 자서 공복유산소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아침 먹고 운동하러 나가려고 해요. 오늘의 아침 메뉴입니다.
yeah. I'm starry-eyed, got me upside down, spinning around you. I wanna taste the clouds, dance with the moon.
Take a trip around your body. Boy, I love the way you got.
아침 유산소 하고 왔습니다. 이제 점심 먹을 건데 이거 두부랑 김치 볶아가지고 점심 해 먹겠습니다.
Painting constellations, you cover me in glitter till I'm shining bright. I never wanna leave the sky. The way you made me feel alive. I was in the dark and baby, you're the light. You're from another.
자, 점심 메뉴입니다. 볶음김치, 여기에 가지나물 조금 추가시켰어요. 그리고 두부, 아까 사온 두부 반모 요렇게 먹을게요. 자, 저녁 먹습니다. 오늘은 웨이트를 못했어요. 3일 동안 전신운동으로 돌리니까 온몸의 근육통이 지금 장난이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웨이트는 하루 쉬기로 결정했어요. 오늘 저녁 메뉴는 고등어 조림 150g, 그리고 두부 100g입니다.
Flying to places that I never thought I could go. Starry eyed, got me starry eyed. Yeah, got me upside down, spinning around you. I wanna taste the clouds, dance with the
탄수화물을 많이 안 먹었더니 몸에 힘이 없습니다. 죽을 것 같아요. 이제 금요일, 토요일, 그 다음 일요일이 촬영인데 남은 날들도 잘 버텨보겠습니다. 자, 화이팅! 어제는 웨이트를 안 해서 그런지 체중이 유지가 됐어요. 지금 66kg입니다. 그래도 체지방은 좀 빠진 것 같아요. 자, 이제 공복유산소 달리러 갑니다.
Boy, I love the way you got me. Starry eyed, got me starry eyed. Losing all my focus, I can't even control.
공복유산소 마치고 왔고요. 아침 먹습니다. 아침은 요거 닭가슴살 볶음밥 먹을 거예요. 자, 닭가슴살 볶음밥에 이거 어머니가 해놓은 가지나물 요거 비벼서 아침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Got me upside down, spinning around you. I wanna taste the clouds.
Gotta keep the flame on max. I'ma keep it going till there ain't nothing left. Going till there ain't nothing. Keep the flame on max. I'ma keep it going till there ain't nothing left. Going till there ain't nothing. Keep the flame on max. I'ma keep it going till there ain't nothing left. Going till there ain't nothing. Keep the flame on. Gotta keep the flame on. Gotta keep the, gotta keep the, gotta keep the flame on.
네, 운동 끝나고 복귀했고요. 오늘 저녁 유산소 운동은 쉬기로 했어요. 그리고 간식 먹습니다. 요거 고드름 아이스크림 먹을 건데 이거 10칼로리밖에 안 돼요. 다이어트 하면서 먹기 너무 좋아요. 여름에 다이어트 할 때 아이스크림 너무 먹고 싶은데 요거 먹습니다. 고드름 아이스크림. 오늘 금요일이라 맛있는 게 너무 먹고 싶어서 소고기 부채살 저녁으로 먹겠습니다.
Couldn't fight if I wanted, flying to places that I never thought I could go. You're a meteor shower, falling down all over me, yeah, you're making me glow. Couldn't fight if I thought I could go. Starry eyed, got me starry eyed. Yeah, got me upside down, spinning around you. I wanna taste the clouds, dance with the moon. Take a trip around your body, boy, I love the way you got me.
공복 유산소 끝나고 밥 먹으러 왔습니다. 내일 바디 프로필 당일이지만 오늘은 주말이니까 주말답게 든든하게 국밥 먹습니다.
Wanna taste the clouds, dance with the moon. Take a trip around your body.
네, 점심 먹습니다.
Starry eyed, got me starry eyed. Got me upside down, spinning around you. I wanna taste the clouds, dance with
이거 먹고 운동하러 갈게요. 저녁 식단입니다. 점심과 동일하고요. 이렇게 일주일 동안의 다이어트가 끝났습니다. 바디 프로필 당일 제 몸이 어떻게 변했고 어떻게 촬영을 했는지는 다음 영상을 기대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